안녕하세요. 오늘은 대둔산 등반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여름 날씨에 등산이라니. <laughs> 여러분, 이렇게 더운 날씨에 등산을 하면요, 얼마나 신나는지 몰라요. 땀을 뻘뻘 흘리고 그 뒤에 맞이하는 도파민의 맛 엄청 강력하거든요. 그렇지만 오늘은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갑니다. <laughs> 호남의 금강산인 이 대둔산은요, 사계절 너무너무 아름다워요. 특히 가을 단풍이 유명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데요. 여름에 와도 너무나 아름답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케이블카를 타고 편하게 갈 수 있다는 점이 최고로 좋아요. 와, 이렇게 케이블카에 앉아서 아름다운 대둔산의 절경을 바라봅니다. 전망대에 도착했어요. 저는 전망대에 오면 꼭 시원한 쌍화차 한 잔을 마십니다. 겨울에는 따뜻한 쌍화차 한 잔, <laughs> 쌍화차 한 잔으로 몸에 보신을 하고 드디어 본격적인 등반이 시작됩니다. 조금만 올라오면 이렇게 멋진 구름다리와 저 멀리 삼선 계단을 만나게 되죠. 대둔산의 백미가 바로 구름다리와 삼선 계단인데요. 여기까지만 오셔도 정말 아름다운 대둔산의 풍경을 만끽할 수 있어요. 기암 절벽과 아름다운 시그니처 별 따라 조형물에서 멋진 인생샷도 남길 수 있죠. 후들후들 떨면서 삼선 계단을 올라가게 되는데요. 저는 자주 와서 그런지 전혀 무섭지가 않아요. 삼선 계단만 올라가면 정상까지는 정말 금방 갈 수 있어요. 별 따고 오겠습니다. 별 따라갈게요. 드디어 정상에 도착! <laughs> 여러분, 정상에 왔습니다. 마천대라는 이 탑이 정상에 우뚝 솟아 있어요. 정상에 온 자만이 누릴 수 있는 이 도파민의 쾌감. 와, 가슴까지 시원합니다. 와, 구름 너무 예쁘죠? 아름다운 참나리 꽃은 이 정상에서 지고하게 피어 있네요. 저 멀리 보이는 산, 능선, 능선. 너무나 아름다운 한 폭의 수채화입니다.
와, 멋지다. <laughs> 여러분, 별은 어디에 있을까요? 도대체 별은 어디에 있는 걸까요? 찾아보자. 별 따라왔습니다. 여러분, 별은 바로 이 정상에서 느끼는 감동의 물결, 최고의 자신감, 최고의 쾌감, 그게 바로 별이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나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 감동하고 감탄하게 되잖아요. 우리가 느끼는 감성, 그것이 바로 별이랍니다. 여러분은 어디서 지금 어떤 별을 따고 계시나요? 여러분 마음 안에서 행복이라는, 감사라는, 사랑이라는 별을 따세요. 감사합니다.